수고 많으십니다. 일본이 지지하고 환영합니다. 일본이 지지하는 이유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드 배치를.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사드 배치에 대해서는 우리가 주권적으로 결정을 해야 될 일이고 우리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주권적으로 결정을 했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일본이 지지하고 환영합니다. 일본이 왜 지지하고 환영합니까? 그 이유를 총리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지금 그 부분에 관해서 답변을 드린 것처럼 여러 나라가 여러 가지 의견을 갖고 있는데 그 부분을 제가 다 일일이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사드는 우리의 국가 안전을 지키기 위한 것이다 하는 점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답변이 안 됐습니다. 사드 문제 본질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일본이 왜 지지하고 환영할까요? 총리의 견해가 없습니까?
제가 지금 거듭 말씀드리다시피 지금 이 문제의 핵심은 북한의 핵 고도화에 대한 대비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 주변국이 여러 가지 다른 이야기를 갖고 다른 의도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거는 분명한 목적인 것을 우리는 방향을 잃지 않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드 배치에 대해서 일본이 지지하는 일본 국익 차원의 계산이 있었을 것 아니겠어요? 뭡니까?
일본에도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제가 지금 여기서 포괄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적절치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무총리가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 일본의 국익에 대한 계산을 못하고 있다면 중대한 문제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그런 부분에 관해서 거듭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사드 배치의 목적에 대한 분명한 방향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답을 드리지요. 국익입니다. 일본의 국익에 사드 배치는 결정적으로 기여합니다. 아베 정부는 환호작약합니다. 군대를 못 갖게 돼 있는 평화헌법, 전쟁 권한을 포기한 일본 헌법을 고치는데 결정적인 유리한 원군을 만난 셈입니다. 그리고 이제 북한 핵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사드 배치가 자신들을 좀 더 안전하게 해줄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일본의 국익입니다. 문제는 국익입니다. 미국은 MD라는 세계적 전략을 동아시아에서 관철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미국도 좋아합니다. 국익입니다. 자, 중국과 러시아는 격렬하게 반발합니다. 총리께 묻습니다. 우리의 국익은 무엇입니까? 실을 따져봤습니까? 사드 배치의 실은 어떤 것입니까? 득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하셨으니까.
지금 오늘만 해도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사드 배치의 분명한 목적은 북한의 핵 도발, 핵 고도화에 대한 우리 국가 안위와 국민들의 생명 안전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실은 무엇입니까?
다른 여러 가지 이해관계들을 따져야 될 것이고 또 검토할 필요가 있겠지만 가장 큰 검토 대상은 가장 우리가 고려해야 될 부분은 북한의 핵 도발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다른 어떤 것들에 대한 검토도 사실은 좀 순서가 잘못된 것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부 내에서 충분히 토론은 이루어졌습니까?
예, 충분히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NSC에서 몇 번이나 열린 토론을 했습니까? 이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 7월 7일 결정하는 NSC 말고
네, 이 부분은 의원님 아시다시피 오래 전부터 저희가 검토하고 논의해 왔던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치자면 여러 많은 그런 회의가 있었고 또 논의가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논의에서 대한민국 국익이 침해되는 실에 대한 검토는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기본적으로 구체적인 세부적인 협의 내용은 제가 다 참석하지 않는 회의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기본 방향은 우리 국가 안보, 국익, 또 우리 국민들의 안전 이런 것들이 제1의 목표였다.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도 검토를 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한 가지만 얘기해 보시죠. 사드 배치로 우리가 잃는 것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만 얘기해 보십시오.
잃는다고 단정을 지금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려하는 것들은 있습니다. 이를테면 중국의 무역 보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려합니다만은 저희들이 충분하게 당사국들과 설명을 하고 또 이해를 구하고 있습니다. 이 사드라고 하는 것은 제3국을 향하는 것이 아니다. 북한의 핵 도발에 대한 대응을 하기 위한 것이다. 그런 방어적 시스템이다 하는 점을 설명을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적으로는 그런 의원님 말씀하시는 그런 우려들이 현실화되고 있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면밀히 대비는 하고 있습니다.
2000년도에 중국이 삼성전자의 휴대폰을 포함해서 수입 금지 조치를 내린 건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 전말에 대해서 국민에게 좀 설명을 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알고 계십니까?
네, 그 당시의 상황을 제가 국민에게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면 좀 자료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의원님 그 우려의 취지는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뒤에
아니, 취지 문제가 아니고요. 여러 차례 검토를 했다고 하니까 실과 관련해서 무역보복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럼 2000년 그 이른바 마늘파동의 개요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용을 확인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말씀하시니까 제가 정확한 답을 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꼭 필요하시면 제가 확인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온 국민이 알고 있는 사안인데요. 대한민국 총리가 지금 머릿속에 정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 우리 국익이 사드 배치로 해서 이룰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되지 않았다는 그런 증거 같아서 대단히 안타깝습니다.
정확한 내용을 필요하면 확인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왜 이렇게 서둘러서 발표를 한 것입니까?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제가 오늘 이 회의에 오기 위해서 그동안 금년 들어서 북한이 어떤 일들을 했는가 이걸 좀 찾아보니까 핵 실험을 했습니다. 제4차 핵실험이었습니다. 그리고 12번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모두 27발이었습니다. 과거와는 전혀 다른 양상입니다. 지금 단기간 내에 북한의 핵이 고도화되고 있고 또 탄도미사일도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발을 발사했습니다. 우리 안보가 이제는 더 논의를 하고 기다릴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 우리가 막을 부분들은 막고 방어를 해야 되겠다. 그래야 우리 국민들의 안전이 지켜질 수 있겠다. 이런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사드 배치가 결정이 된 것입니다.
북한의 핵 고도화는 어느 시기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졌습니까?
방금 말씀드리다시피 금년 들어서도 지금 여러 번 그 미사일이라든지 이런 발사, 핵도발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한 단계 한 단계 더 고도화되어 가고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사드 배치가 되면 북한이 핵을 포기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북한이 핵을 포기하지 않아도 우리 국민들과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그런 방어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성공단은 왜 포기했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 부분도 북한이 근년에 반복적으로 이렇게 핵 도발을 하고 있고 고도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든지 차단하고 막을 수 있는 방법들을 다 동원해야 된다. 지금 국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부가 무엇이든지 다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개성공단에 대해서도 중단을 결정했던 것입니다.
끝장 제재를 위해서 개성공단을 닫는다고 해놓고 사드 배치, 핵을 전제로 한 충돌하지 않습니까? 상호 모순 아닙니까? 정부가 우왕좌왕하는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북한의 핵 고도화에 대한 대책은 한 가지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 모든 대응을 다 통해서 북한의 핵 도발 의지를 차단하고 끊고 그 북한의 핵 셈법을 바꿔야 된다고 하는 것이 저희 생각이고, 그런 기본 방향 하에 국제사회와 함께 정부가 대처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명박 박근혜 정부 8년 동안 북한 핵은 고도화되고 미사일 기술도 비약적으로 발전했습니다. 정부의 핵, 미사일, 북한 핵에 대한 정책은 분명하게 실패했습니다. 실패의 귀결이 사드 배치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대한민국의 안보 환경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인정하십니까?
문제의 핵심이 어디 있는가를 의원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북한에 있습니다. 북한이 핵 개발하고 핵 도발 강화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문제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는 저희가 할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다 해왔고 또 앞으로도 해나갈 것입니다.
6월 말인가요? 시진핑 주석 만나셨죠?
네, 만났습니다.
그때 시 주석이 사드 배치에 대한 강력한 우려를 표명했습니까?
뭐 보도가 됐습니다마는 제가 시 주석과의 그런 회담 내용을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고 양국의 입장들을 충분히 나누었습니다.
사드 배치 우려에 대한 총리의 답변은 무엇이었습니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양국에서 회담을 통해서 논의한 것들을 말씀드리는 것은 아마 매우 부적절합니다. 저희들이 필요한 말씀들을 다 드렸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시진핑 주석에게 답변을 했습니까? 아니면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한 것입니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양국의 입장을 충분하게 주고받았습니다.
사드 배치 결정이 됐다는 말씀도 전했습니까?
그 당시는 사드 배치 결정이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정부의 입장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상적이라면 중국의 최고 지도자를 대한민국의 총리가 만나는데 사드 배치에 대한 우려에 대한 우리 정부의 입장을 일주일 뒤에 발표할 것인데 전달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좀 비정상적인 상황 아니었습니까? 한중.
양국 간에 충분한 협의가 있었다는 점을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지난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비핵화 정책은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까지 더 인내하고 외교와 협상의 출구를 찾았어야 합니다. 북핵 역사 25년에서 2005년 9.19를 기억하십니까? 한국 외교의 금자탑이었습니다. 북한은 핵 포기를 선언했습니다. 미국은 대북 적대시 정책 포기를 천명했습니다. 그리고 평화체제 논의를 시작하자고 약속했습니다. 이 정부는 단 한 번도 9.19의 구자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드 배치를 결정했습니다. 이것이 이 정부의 최대 실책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들어가시죠.